Do it all H I V drug, 모든 걸 혼자 다 하는 HIV, 에이즈를 유발하는 바이러스죠. 약제가 나왔는데요. It's already a potent, 막강한 무기가 되어버렸습니다. 에이치아이브이를 막는 무기가 됐는데, 하지만 Truvada가, Truvada 약은요, 두 개 항바이러스 약제를 혼합시킨 거예요. 그것이 이제는 처음 drug-based way, 약물을 통한 방법이 되는데 infection을 막을 수 있는 거예요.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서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는, 바이러스 감염을 막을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예방약도 된다는 겁니다. 지금 이 약이죠. After groundbreaking, 에, 정말 그 지축을 흔들 정도, 지진이 날 정도의 획기적인 trial, 임상 실험에서 보여주기를, 실험이 보여주기를 uninfected, 감염되지 않는 개인들, 이 약을 쓰는 감염되지 않는 개인들이 리스크를 낮출 수 있습니다. 에이즈 바이러스를 걸릴 리스크를 낮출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에프디에이가 확대합니다. Truvada의 승인을 확대해요. 확대해서 건강한 사람들도 포함시키도록 하는 겁니다. 꼭 에이즈 환자가 아니고 그 사람들은 굉장히 위험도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입니다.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될 수 있는 위험도가 있는 건강한 사람들도 포함시키게 됐어요. 이 연구가 보여주기를 high risk gay men as well as 아, 고위험도의 게이들입니다. 뿐만 아니라 HIV 양성 환자에 감염되지 않은 파트너뿐만이 아니고 그 다음에 굉장히 고위험도의 gay men들이 lowered, 낮췄습니다. 양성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낮췄어요. chances 일, 이 정도 낮췄죠. 사십이에서 칠십오 퍼센트만큼 정도의 가능성을 낮춘 겁니다. 즉 이 약을 먹으면은 에이즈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더 적어지는 거예요. 그렇다고 마치 감기 예방약처럼 먹으면 안 되는 거죠. 자기가 에이즈 걸릴 수 있는 환경에 노출된 사람들, 뭐 게이라든지 레즈비언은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모르겠어요. 또 상대방이 파트너가 에이즈 양성 반응인 사람들, 사랑은 하고 싶죠. 그러나 병 때문에 주저하는 사람들이 그런 위험성을 상당히 낮출 수 있다는 거죠.
Critics are concerned that, are concerned 하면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. 비판가들이 이런 치료법이 이룰 수 있다. 고위험도의 행동에 이를 수 있다고 걱정하는 반면, 예를 들어서 콘돔 같은 걸 끼지 않고 하는 unprotected sex입니다. 에, 그와 같은 어떤 섹스 같은데 에, 무관심할 수 있다라고 걱정하긴 하지만 공공의료 전문가들은 이런 새로운 방법을 환영해주고 있습니다. 에이치아이브이와 싸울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환영하고 있죠. 그래서 infection, 감염들이 애초부터 in the first, 애초부터 일어나지 않도록 prevent from occurring 하면 그런 감염이 처음부터 일어나지 않도록 해줄 수 있는 가능성, 환영할 만한 소식이라는 겁니다.